네. 어, 안녕하세요. 배우 정연우입니다. 저희 오늘은 스터디 시간에 서울독립영화제에서 하는 독백 프로젝트에 제출할 영상을 촬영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연극 준비하는 것 때문에 어, 대사를 준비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다른 분들은 너무 열심히 준비를 해오신 것 같은데 저는 이번에 좀 육십 초라고 해서 어, 좀 즉흥적으로 한번 연기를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즉흥적으로 말고 좀, 어, 좀 고전 작품에서 좀 어떤 캐릭터나 뭐 대사 한 몇 마디 있는 거에서 좀 상황을 따가지고 한번 즉흥적으로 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뭐 이방인이랑 인간실경이랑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이 중에서 뭔가 좀 할 만한 게 있을까 해서 어, 한번 뭐 오늘 즉흥적으로 한번 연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서울독립영화제 그 수상하셨던 분들 연기 영상을 보니까 서독제에서는 아, 진짜 뭔가 자연스럽고 자기 이미지에 딱 맞는 그런 배우들을 뽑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오신 분들을 보니까 뭐 의상 같은 거나 이미지가 자기가 말하고 연기하는 캐릭터와 어, 정말 잘 어울린다 라는 그런 인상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연습하고 일하고 하다가 와가지고 의상도 그렇고 너무 준비를 못했는데 어쨌든 오늘 다행스럽게도 스터디 인원이 많이 안 와서 어, 충분히 촬영하고 연습할 시간이 생겨서 한번 세 시간 동안 열심히 찾아서 어, 연습을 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을 하려고 어, 카메라랑 조명이랑 오디오랑 모니터링 할 모니터랑 세팅을 해놨습니다. 하... 이제 연기를 해야 되는데 한번 그냥 가볍게 한번 가볼게요.
네.
저 어떻게 해야 될지, 뭘 해야 될지 <laughs> 잘 모르겠어.
오케이, 레디.
아!
어, 고개 한번 들어볼까? 헤드 한번 줄게. 오케이, 이 정도면 돼. 오케이, 좀, 음.
음, 안 걸려.
네, 롤입니다.
사운드 백육십일.
아버지 돌아가시고 큰형이 나한테 그러더라. 내 과거도 묻지 않고 돈도 안 벌어도 되니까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아버지 돌아가시고 큰형이 나한테 그러더라. 내 과거도 묻지 않고 돈도 안 벌어도 되니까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뭔가를 꿈꿀 희망도 상실할 능력도 이제 없어. 행복도 불행도 못 느끼게 된 것 같아. 인간 실격. 이제 나 인간 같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한테 뭐 기대하지 마. 잠깐만 볼게요.
인간 실격? 뭐,
그 인간 실격에서 좀 저는 이제 인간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음,
뭐 이런 게 있는데
음.
백육십일.
난 괜찮은 것 같아. 느낌이.
카메라만 조금 더 아이 레벨로 좀 낮춰줄 수 있어요?
응? 응?
오늘은 서독제에 제출할 독백 프로젝트 영상을 촬영을 해봤습니다. 음, 연습실에서 같이 스터디 멤버들하고 독백 연습을 자주 하긴 하지만 언제 있을지 모를 오디션을 대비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어떤 동기가 생기니까 다들 훨씬 더 열심히 하는 것 같고 고민도 더 많이 하는 것 같고 저도 어, 열심히 하려고 노력은 했습니다. 또 내일까지 외워봐야 할 대사 분량이 너무 많아서 뭐 다른 독백을 찾고 연습하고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오늘 이게 인간 실격에서 그냥 좀 읽다가 한 대목을 보고 아, 이걸로 한번 그냥 즉흥적으로 짜가지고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즉흥적으로 연기를 해봤고요. 책에 대사가 있었던 건 아니고 그냥 지문으로 이 인물이 어떤 감정이었고 이런 사건이 있었다, 이걸 가지고 한번 대사로 만들어서 연기를 해봤습니다. 운이 좋게도 딱 일 분에 들어맞게 영상을 짠 것 같아서 뭔가 기분은 좋네요. 뭐 상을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겠지만 뭐 상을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어쨌든 다 같이 뭔가 프로젝트를 하기로 했으니까 어쨌든 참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스터디 나와서 한번 열심히 해봤습니다. 독백 영상을 찍어서 뭐 제출하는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마감이 다음 주 월요일까지예요. 오늘 지금이 목요일이거든요. 혹시나 아직까지 준비를 안 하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서독제 독백프로젝트, 어, 배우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프로젝트니까 일 분이니까 뭐 금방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든 동기가 있으면 좋으니까 준비를 해서 다 같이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또 다시 햄릿 대본을 보고 연습을 하러 가봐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